안녕하세요, 봉자입니다. 이거 말린 시래기인데요. 삶아서 말린 시래기예요. 너무 잘 말려졌죠? 근데 이게 그냥 요리를 하게 되면 질기고 막 뻣뻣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시간에는 시래기가 물렁거리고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따뜻한 물에 지금 30분 정도 담궈두세요. 미지근한 물에 이렇게 담궈주세요. 한 30분 담그면 이 이제 허물허물해집니다. 이 줄기가요. 자, 좀 허물해졌죠? 자, 밀가루를 넣을 건데요. 이 밀가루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시래기의 그 잡내, 군내를 없애줍니다. 그리고 줄기도 무르게 해주고요. 아주 잎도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 밀가루가. 그래서 밀가루를 담갔다가 1시간 정도 이렇게 불려주세요. 예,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제 빡빡 문질러서 씻어주면 됩니다. 잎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줄기도 부들부들해졌고요. 빡빡 문질러서 이렇게 이제 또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냥 허물허물해졌어요. 씻기만 하는데도. 이제 이 줄기를 비벼서 까는데요. 엄청 잘 까집니다. 그냥 만지기만 해도 허물허물해졌어요. 자, 이렇게 쭉 벗겨내면 됩니다. 자, 이 시래기를 가지고 오늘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칼질을 하니까 엄청 부드러워요. 자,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볼에 담고 된장 1스푼, 간장 3스푼, 이제 파마늘, 홍고추, 청고추 이 썰어 놓은 거를 넣습니다. 예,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저는 청양고추를 넣습니다. 뭐 매운 거 싫어하면 일반 고추 넣으면 됩니다. 마늘 1숟갈, 고춧가루 2숟갈, 이렇게 넣어서 조물조물 이렇게 묻혀주세요. 자, 이렇게 묻힌 다음에 골고루 이렇게 좀 간이 배이게 쪼물락쪼물락 해갖고 이렇게 묻혀주세요. 자, 목살입니다. 목살을 두툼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한 1.5cm 간격으로 이렇게 썰어줍니다.
밑에다 양파를 깔고요. 아주 쉬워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묻혔던 시래기를 위에 올려줍니다. 고르게 이렇게 펴서 올려주세요. 목살을 썰어 놓은 목살을 이제 이렇게 편편히 놓으세요. 그 위에 한번 이제 그 남았던 그 시래기를 올립니다. 자, 쌀뜨물을 준비하시고요. 쌀뜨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럼 고기가 훨씬 부드럽습니다. 시래기에 특유한 냄새도 없고요. 고기도 부드럽고 시래기도 부드럽고 그렇습니다. 쌀뜨물을 넣고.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늘은요, 무시래기를 연하게 부드럽게 해서 목살하고 이렇게 짜작짜작 지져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